잠깐, 벌 뭐야? 아, 찌릿찌릿. 잠깐, 야! 좀만 더. 힘을 내. 힘을 내. 할 수 있어. 점프. 뭐야, 누가 계속. 뭐야, 누구세요? 깜짝이야. 소생은 조라조 노로라고 하오. 귀한 여행자로 보이오만. 예리하오. 너무나도 예리한 질문이오. 실은 소생, 시대 왕자님과 함께 어떤 사정으로 하일리안 나인데? 어떻게든 아래 다리에 계신 시대 왕자님께서 눈치채시면 좋겠는데. 이런, 마침 잘 되었소. 왕자님 찾았어요. 가셨나 본데? 버려졌네? 아, 버려진 것 같은데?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알았어. 일단 이거부터 키고. 야, 나 간다. 안전하게 간다. 아니, 이놈이냐?
おーい、そこの君。
거기 그대.
ここ、ここだ。
고쿠다. 여기다.
そう。
고쿠가 여기라는 뜻이구나. 오, 빨강색이야. 다른 물고기들이랑 달라.
君だ。君はハイリア人だろ。こっちに来て話を聞いてくれないか。
역시 왕자라서 특별한 빨강색인가. 지금 조라의 마을은 물의 신수 바루타에 의한 폭우로 어쩐지 비가 계속 오더라. 좋았어. 바로 도와주도록 하지.
うん。
아, 또 걸어야 돼? 순간이동 시켜줘. 다른 RPG처럼. 일단 힘내. 이 녀석 되게 책임감 없. 오, 태워다 줘. <laughs> 부럽다. 나도 저렇게 수영할 수 있었으면. 아이고.
또 겁나 열심히 걸어야 되겠구만. 어? <laughs> 되게 이상한 애들이 있는데요? 몰래. 아, 몰라. 넘어갑시다. <laughs> 어? 그러지 마. 어? 어? 왜 달리는 거야? 어? <laughs> 빨리 올라가면 몰라. 빨리 올라가면 안 맞겠어. 어이, 뭐야. 계속 있네. 아. 이거밖에 없잖아. 그래서 못 맞추겠어. 아, 어려워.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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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laughs> 이렇게 돌진할 수밖에. 아. 됐다. 성공. 겁나게 못 맞추는구만. 어, 뭐야. 와, 부럽다. 억지로 끌어서 그대가 정말 와줄지 걱정했는데 순조로워 보여 안심했어. 왕자한 돈 말이야. 응? 손님 이렇게밖에 못돼? <laughs> 표정 봐. 표정부터가 마음에 안 들어해. 지 혼자 편하게 간다고. 은밀버섯. 뭐가 그 금밀할까? 어, 이거 무기 많은 것 봐라? 야, 니 무기 좀 쓸게. 이리와. 니 무기 좀 쓰자. 와, 일제부. 와, 실드에다가, 어? 와, 부메랑. 와. 뭐야. 어디 있는겨? <laughs> 예! 오지마! 난 부메랑으로 때려. 어? 어? 내 부메랑 어디 갔지?
와, 병사 양손검. 어? <laughs> 아, 진짜 어거지로 잡는 것 봐. 어, 상자다. 아야. 야! 어, 잠깐, 벌 뭐야? 아, 찌릿찌릿. 어, 잠깐, 야! 야, 왜 안 도망가고 나한테 막 잡는 거야? <laughs> 아니, 이제 뭐야? 진짜 동물 뭐야, 진짜. <laughs> 아, 어이없어. 아이고, 진짜 참. 주인공도 불쌍하다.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어.
へい。
야, 넌 바로 가니? <laughs> 편해 보인다.
やあ。
곧 조라의 마을에 도착할 거야. 나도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 같이 걸어가. 어? 어? 아니! 너 뭐야? 아! 어? 진짜 책임감 없다, 왕자가 말이야. 아, 참. 한 번 더, 한 번 더. 잠깐만, 어! 아, 갑자기 새로 치는 게 어딨어? 다시 해. 피한다. 아, 어! <laughs> 야! 발차기는. 아니, 왜 이렇게 비겁해. <laughs> 아니, 발차기는 생각지도 못했네. 아, 다시, 다시. 아, 아. 아, 몰라. 아, 아. 내 방패 어디 갔어? 왜 못 막은 거야? 아, 양손검이라서 그렇구나. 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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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발차는 거 너무 짜증나네. 됐다. 찹, 찹, 핫, 핫.
이야! 해냈다. 어휴. 어. 그래서 그렇게 탭할 거야? 어디 갔어? 아, 찌리찌. 아. 이 녀석 진짜 더럽게 하는구만. 아, <laughs> 그럼 갈래. 아니, 이 게임이 원래 이렇게 어려웠나요? 이 게임 왜 이렇게 어렵죠? 은밀초. 저 뭐야? 나중에 가는 거겠지? 드디어 간다. 드디어 도착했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여기 쭉 갑시다. 다 버려버려. 다 무시해. 우후! 도착했다. 드디어 마을에 도착했어. 야, 되게 이쁘네. 쓸데없이. 응?